삼월 오일 말씀 실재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승리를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 땅에서 당신들에게 후손을 보존하시고 당신들의 생명을 큰 구원으로 건지시려고 당신들 앞서 나를 보내셨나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죄와 죽음과 마귀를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는 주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싸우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복자보다 나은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승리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승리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정해 놓으신 것을 성취하고 그렇게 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행하는 일을 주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행하실 것임을 깨달으십시오. 다른 사람을 위하여 승리하십시오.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한마디로 승리라고 하였습니다. 아, 죄와 사망의 권세, 마귀로부터 어, 주님께서 우리를 이기셨습니다. 주님께서 이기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어, 거듭나게 하셔서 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어, 또 이제 영의 세계에서 이런 사실을 알게 하시고 또 이 사실을 믿게 될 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정말 정사와 권세와 이 모든 것을 이기신 아, 주님의 그 승리하시는 권세를 우리가 사용하면서 이, 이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서 여기 정복자보다 나은 자, 참된 승리, 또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계속해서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에 전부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라고 끝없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의 승리가 무엇을 위한 승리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승리해야 됩니다. 자신의 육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또 세상의 불의와의 싸움에서도 승리하고 또 모든 악한 권세와의 어, 정말 그 대항해서 우리가 늘 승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원칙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이 세상에 펴야 되는데 주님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것이 진정한 자신의 승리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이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일은, 우리가 진급하는 일은, 우리가 영향력을 확대해야 되는 일은 바로 우리를 통하여 어, 그 영향력을 입고 그 그리스도의 승리의 부산물과 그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가 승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했는데 요셉이 승리하였습니다. 뭐 다른 것 승리 아니라 뭐 제가 얘기했다시피 육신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였죠. 그는 꿈을 수없이 포기할 수도 있었고 하나님 원망하고 그냥 좌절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노예로 팔려가든 뭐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가 되든 아니면 감옥에 가든 억울하게 감옥 생활을 오래 하든 관계없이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자기에게 주신 그 꿈과 비전을 붙잡고 놓치지 않고 승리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애굽 재상이라는 정말 최고의 승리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승리는 바로 오늘 여기 자기 그 형제들 앞에서 오늘 요셉이 깨달은 진리입니다. 바로 당신들의 후손을 보존하시고 당신들의 생명을 큰 구원으로 건지시려고 당신보다 앞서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요셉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사실 요셉의 승리는 바로 자기 형제들과 그 조카들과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큰 계획의 승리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이렇게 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가 가진 것은 내 혼자 진급하고 내 혼자 돈 잘 벌고 내 혼자 잘 사는 수준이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최고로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그 이유가 나의 승리를 통해서 혜택을 봐야 될, 더 많은 유익을 봐야 할, 내가 잘 예수 잘 믿어야 될 이유는 내가 예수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른 혜택을 받아야 될 내 주변의 사람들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삼월 일일 날 예수선교사학교 우리 오프라인 온라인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서 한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바로 알고 구원의 복음을 바로 알고 이 진리 안에서 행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비밀을 깨닫는다면, 이 복음을 깨닫고 정말 이 그리스도인의 위대한 축복들을 온전히 가르치려고 해서는 이 일 년 동안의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최고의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어떻게 했어요? 예. 엄마들은 자녀들이 첫째 복을 받을 것이요, 아내들은 남편이 복을 받을 것이고, 남편들은 아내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사장님은 사원들이 복을 받을 것이요. 바로 믿는다면. 바로 믿지 않기 때문에 온갖 오히려 예, 복 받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리스도를 망신시키고 세상에 손가락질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많다는 거죠. 왜? 그들은 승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진급했지만 거기서 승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 뭐 높은 자리가 있지만 거기서 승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육신에게, 재물의 유혹에, 거짓말에, 세상의 명예 이런 것에 다 져버리면 결국은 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죠? 겉보긴 좋은데 실제로 유혹이 오니까 다 무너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승리하지 못하면 또 대부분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한국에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요? 남을 위해서죠. 예.
사실 우리가 뭐 우리가 살아가는데 나 개인을 위해서 뭐 많이 필요한 게 없습니다. 뭐 옷이 몇 벌이 필요하고 밥이 하루, 하루에 뭐 몇 그릇이 필요하겠어요. 결국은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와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한국은 이제는 나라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제는 세계를 위해서입니다. 세계에서 열째 안에 드는 이런 강국, 그리고 경제, 복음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아이티, 기술, 세계를 도와줘야 되죠, 지금. 그래서 우리는 승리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분이 우리를 도와줘야 될 이유가 나 혼자 먹고 사는 수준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요셉이 그 구원의 진리를 깊이 깨닫고 한 말입니다. 심지어 바로 이 요셉이 정말 이렇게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가장 큰 유익을 누리게 될 요셉의 형제들은 바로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팔았던 사람들이에요. 맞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들은 꿈이 없어서 그러기 때문에, 시기 질투하여서 육신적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 결국은 요셉을 통해서 한 사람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 어, 그들을 그 불쌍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형제 죽이려고 하고 남 잘 되는 거 욕하고 끝없이 비방하고 거짓말하고 해서 온갖 못된 짓 하는 사람들까지도 다 복을 받게 하려고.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 예를 다윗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확대하기 위해 골리앗과 싸운 것이 아니라, 다윗의 이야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의 유익을 위하여 싸웠습니다. 다윗은 그 거인이 이스라엘을 저주한 것을 처음 들었을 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 거인을 멸하면 무엇이 주어집니까? 그는 다른 것들 가운데 그와 그의 집이 이스라엘에서 세금을 면제받을 것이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는 비록 어렸지만 온 가족이 세금으로부터 영원히 자유케 된다는 생각에 눈을 반짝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위한 것 이외에는 또 그는 자신의 온 가족이 유익을 위하여 골리앗과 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승리는 그의 직계 가족과 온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들도 마찬가지죠. 나라를 위해 싸운다. 나라가 뭡니까? 땅과 뭐 부정부패하는 정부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과 나의 직장과 모든 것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아들들을 군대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군대 자꾸 면제시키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왜? 우리는 혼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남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서로. 자, 그래서 다윗도 사실 골리앗을 눕힌 것은 자기 가족을 위한 것이었고, 또 이제 나아가서 다윗이 계속 진급하는 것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왕이 되어서 사울왕 같은 못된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을 대체할 다음 후계자로 하나님이 키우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승리는 다윗의 경건과 다윗의 믿음과 다윗의 모든 전쟁에서의 승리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것이에요. 이스라엘 나라의 번영을 위한 것이에요. 그것은 결국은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큰 계획의 다 일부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다 읽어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미래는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꿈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그때그때 우리 내비게이션 따라서 운전하듯이 그때그때 하나님 최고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다 정확하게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더라도 오늘 우리는 최고의 하루를, 최고의 것을 선택할 수가 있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승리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오직 자신만을 생각하며 삶을 헤쳐나가지 마십시오. 예, 사실요, 우리가 보험을 팔고 차를 팔고 우리가 세일을 하는 것도 이것도 누굴 위한 겁니까? 고객을 위한 것입니다. 사실 나를 위한 것 물론 있겠죠. 그러나 사실은 고객을 위한 것이 왜? 그 사람 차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나만큼 잘 모르잖아요. 그 사람한테 당신 사정에는, 당신 수준에는, 당신이 지금 원하는 것, 당신이 필요한 건 이런 차군요. 그러니까 제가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좋은 차를 가장 좋은 지불 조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왜? 전문가니까. 그래서 전에 우리 여기 동백에 우리 신한은행 지점장 하시다가 지금 저기 보스턴에 이민 가서 사신 분 어, 우리 계세요. 그분이 한번 그 전에 제가 그 여기 동백의 사무실에 한번 초청을 받아 갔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그 고객이 와가지고 뭐 이러이러한 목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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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맡기고 어떻게 좀 하려고, 뭐 작은 투자겠죠, 하려고 해서 한다고 왔더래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자기는 그런 고, 그 정도 사이즈의 돈에다가 그 정도 기간에는 자기들은 최고의 상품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금융인이니까 다른 은행에서 제공하는 어떤 다른 상품도 많이 알고 있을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런 건 그 정도 수준의 그 정도 기간에 투자하려면은, 예, 저 제가 알기로는 이런, 이런, 이런 은행에는 이런, 이런 다른 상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한테는 그게 딱 맞는 게 없네요 라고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냥 알았다고 그러고 가더니 그 다음날 또 찾아왔더래요. 난 지점장님이 너무 그렇게 진실하게 얘기해 주셔서 그냥 관계없이 난 여기다 돈 맡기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고객을 위해서 이 그 금융상품 복잡하고 많은 걸 잘 모르니까 그 사람이 최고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갖다가 서비스한 거죠. 그러니까 이 지점장이 가지고 있는 금융 지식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예, 물론 자기를 위해서도, 자기를 위해 봤자 얼마 되겠어요? 자기 봉급 저축하고 자기 인생에 투자를 해봤자 얼마 하겠습니까? 그러나 사실은 자기는 오늘도 수많은 고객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그 수많은 고객들을 내가 섬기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걸 섬긴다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나의 모든 금융 지식은 누구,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예, 나를 믿고 차, 찾아올 고객들을 위한 것입니다. 자, 다른 사람을 위하여 승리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오직 자신만을 생각하며 삶을 헤쳐나가지 마십시오. 당신이 세상을 더 나은 곳이 되게 하십시오. 당신의 창의력과 혁신과 당신을 통하여 나오는 성령의 아이디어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얻고 누리도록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어 되십시오. 성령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력과 혁신과 놀라운 것을 끝없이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은 뭐 애플의 무슨 총 뭐 하여튼 그 재산이 뭐 대한민국 G, 뭐, 뭐 지엔피의 반이라든가 뭐 그럼 애플이 도대체 뭐 하는 나라입니까? 그 부속은 대부분 우리나라 겁니다. 그럼 뭐죠? 혁신이죠. 혁신. 누구? 그 저 스티브 잡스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장난감 만들었습니까? 아니죠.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거. 디자인과 내용물과 어? 필요로 하는 거. 귀찮지 않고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거. 그거를 알아서 그걸 끝없이 혁신하는 아이디어 하나로 저렇게 어, 정말 백 년 만에 한 번 하나 나오는 그런 경영자로 창의력과 혁신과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 그 사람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인데도 왜? 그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오늘 여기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당신에게 창의력과 혁신과 수많은 아이디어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수많은 아이디어. 이런 말씀을 따라, 이런 비전을 따라, 이런 부르심을 따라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 편이신데 혁신과 창의력과 수많은 아이디어를 우리에게 주셔서 더 나은 삶을 얻고, 얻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끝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생각해야 돼요. 크게 생각해야 됩니다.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은 어, 정말 정직하고 바르게 해서 국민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 돼야지 정치꾼이 되면 곤란하죠. 거짓말을 일삼는, 도대체 믿을 수 없는. 그래서 왜? 국민들이 정치인이 필요하군요. 우리를 대표해서 좋은 법을 만들고 어? 공정하게 부정부패가 없이 나라를 이렇게 잘 감독하고 그렇게 할 좋은 민주주의 나라를 만들, 근데 꼭 필요한 사람들이 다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겁니까? 우리를 위한 것이죠. 자, 주의 문제를 승리를 위한 기회로 보십시오. 그것들은 참으로 기회입니다. 주님께 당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맞습니다. 기도만 하지 말고 뭘 해야 돼요? 성경도 읽으십시오. 성경이 지혜의 보고예요. 성경이. 성경이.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불가능한 일을 할 수 있는 초자연적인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내 안에 계신 분이 더 크시기 때문이다. 나는 삶의 문제를 내가 그것을 승리함으로써 나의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인식한다. 나는 나의 세대를 승리, 위한 승리자이고 문제 해결자이다. 오늘 나를 통하여 생명들이 구원받고 변화되고 보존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한다. 아멘.